여기 나 있는데 안녕 친 안녕 제가 우와 여기 는 원래 안 찍었네 나 먹었어. 아, 근데 이거, 가죽 거 아니야? 커피야. 맛있어? 응. 에이, 맛있어? <laughs> 응, 커피 맛있어. 다 먹었어. 천천히 먹어야지, 빵이랑 같이. 그게 커피지. 봐봐. 한 모금 마시고. 빵 하나 먹자. 응. 응. 나도. 응. 이렇게 <목소리> <여>, 옆으로 들어 그래야 옆으로 들어 헤플러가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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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뭐 하나? 이건 똑같아. 나무. 이게 올해 지김은세

너제 많아. 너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너 바로 들어가 많아. 너무 많아. 너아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많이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너아 너무 많아. 너 많아. 사많이너았많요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받았어요. 았아 받았어요. 받았어요. 어다 똑같아. 와, 좋겠다. 응. 응. 조금 나눠서 먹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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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 아빠. 야, 거미. 엄마도 야, 만져보자. 어이 <laughs> <거비. 무서워. 웃음> <laughs> Something that you love me and make my day, like you always do, like you. Always 가고 싶은데 비소